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레위기 26장과 27장의 말씀입니다. 레위기의 마지막 부분이자 또 결론이기도 합니다. 레위기의 결론이기도 한 26장은 하나님께서 하신 명령을 다시 반복하고 있습니다. 우상숭배를 금지하시고 안식일을 성실하게 지키라고 말씀하시고 또 성소를 경외할 것을 당부합니다. 계속 반복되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은 단 한 번의 순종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매일 같은 우리의 일상에서 우리가 분투하고 노력하고 의지를 갖지 않으면 넘어지고 쓰러질 수밖에 없는 명령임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세상의 많은 우상들이 날마다 자신을 섬기라고, 자신에게 엎드려 절하면 이것들을 주겠다고 우리를 유혹합니다. 안식일을 섬기고 안식일을 지키고 싶지만 많은 세상의 유혹들이, 해야 할 일들이 우리가 모이기를 힘쓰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그리고 성소를 경외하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지만 우리가 이 시대를 보며 안타까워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전이, 교회가 세상의 거룩함에 경외를 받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조롱을 받고 외면을 받는 이 시대를 보면서 우리는 이렇게 살지 못하고 이렇게 순종하지 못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며 애통함으로 이 명령을 보아야 할 것입니다. 26장 3절부터는 이 규례와 명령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복을 주실지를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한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이 있습니다. 그것은 승리이고 번영함이고 축복이고 그 안에서 살아가는 평안함입니다. 반면 이 명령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의 화와 하나님의 재앙과 심판이 임합니다. 그것은 패배이고 질병이고 기근이며 불안이고 두려움이고 근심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백성의 자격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자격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즉 경청과 순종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듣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말하는 자가 아니라 듣는 자로, 이끌어가는 자가 아니라 순종하는 자로 살 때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레위기의 마지막 장인 27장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서원하는 것, 하나님께 약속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이고 그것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 그리고 이 땅에 난 처음의 것, 첫 소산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그리고 내가 얻은 10분의 1은 그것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대부분 하나님의 것입니다. 내 인생조차도, 나의 삶조차도, 내가 가진 계획과 비전조차도 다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할 때 그것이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인정하시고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레위기를 마쳤습니다. 레위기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을 다시 기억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다시 만나는 귀한 축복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2월 11일 목요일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레위기 26장 3절로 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내가 너희에게 철 따라 비를 주리니 땅은 그 산물을 내고 밭의 나무는 열매를 맺으리라. 아멘. 레위기 이 말씀을 읽노라면 마치 신명기 28장 말씀을 읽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 아래 도착을 했고 거기서 많은 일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 다양한 계명을 말씀하셨습니다. 제사법들도 말씀을 하셨고 또 어떻게 거룩을 지켜야 될 것인지 그것도 말씀을 하셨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맺으며 성결한 백성으로 살아가야 되는가 하는 것을 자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에 오면 그 규례를 지켜서 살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 하는 내용이 나오죠. 여러분, 오늘 말씀 3절과 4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내가 너희에게 철 따라 비를 주리니 땅은 그 산물을 내고 밭의 나무는 열매를 맺으리라 하셨습니다. 이게 바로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복을 좋아하지요. 그런데 성경의 가르침대로 하면 진정한 복은 몇 가지 특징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첫째는 진정한 복은 말씀대로 살 때 받는 복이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악하게 사는데, 욕망을 따라 사는데 어떤 일이 잘 된다고 하는 것은 그건 복이 아닙니다. 복인 듯이 보이지만 사실은 허상이고 그게 잘 되면 잘 될수록 오히려 멸망에 더 가까이 가는 것이라는 걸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또 참된 복은 사람의 힘으로 쟁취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그걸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따라서 참된 복은 모든 것이 순리적으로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데 뭐가 되기를 바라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농부가 밭에 나가서 파종을 하고 또 물을 주고 거름을 주고 이렇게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면 비가 올 때 비가 오고 비가 그쳐야 될 때 비가 그치면서 밭에 작물이 잘 자라서 가을에 추수하게 되는데 이게 얼마나 자연스러운 것입니까? 그래서 참된 복은 자연스럽게 받는 것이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저는 참 우리 사회가 걱정스러운데요. 사회가 여러 가지 면으로 너무 많이 왜곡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요즘 사람들은 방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복을 추구하지를 않고 너무나도 인위적인 방법으로 또 인간적인 방법으로 안 되는 걸 억지로 되게 하려는 방식으로 복을 추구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온갖 편법, 불법을 자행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선량한 사람들의 이익을 짓밟게 되고 그러니 사회적 갈등이 골이 더 깊어지고 미움이 증가되면서 우리 사회가 아픔을 겪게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 깊은 고뇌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사는 방식으로 따라 살아야 되는가? 아니면은 손해를 감수하면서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방식으로 살아야 될 것인가 하는 갈등이 자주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묻는 게 어리석지요. 우리 성도들은 손해가 있고 힘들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복을 받는 방식으로 살아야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근거는 다름 아닌 오늘 요절 말씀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고 계명을 지켜서 살면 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믿음의 방식으로 말씀에 따라서 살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철 따라 우러를 내려주시고 작물이 자라게 하시고 때가 되면 추수하는 기쁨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 진정한 복을 우리 모두 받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방식대로 어리석게 복을 얻고자 하는 사람이 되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규례를 따라 말씀을 따라 살아감으로 철 따라 비를 내려주시듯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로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락교회 성도들과 이 영상을 함께하는 모든 분들에게 참된 복을 내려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